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있었어요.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계속 나오는 병이에요. 여인은 많은 의사를 찾아갔지만 아무도 그의 병을 고치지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라면 내 병을 고치실 거야. 그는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지만 이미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이 몰려 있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란 쉽지 않아 보였죠. 그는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내 병이 나을 수 있겠지? 예수님의 옷을 잡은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병이 말끔히 나은 것을 깨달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의 말씀에 그는 깜짝 놀라 사실대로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 속에서 예수님에게 손 내미는 우리를 반드시 찾으시고 고쳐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2019년 말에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는 많은 일상이 변화되었어요. 평소에 잘 쓰지 않던 마스크도 매일 쓰게 되었고 또 친구들의 얼굴도 다 볼 수 없게 되었어요. 학교와 학원 수업도 비대면으로 할 때도 있었고 예배도 여전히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어요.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것이 생기면서 우리는 이렇게 친구들과 가까이 지낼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배울 말씀에는 12년 동안이나 거리두기를 하고 격리되어 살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이 여인은 혈루병이라고 하는 피가 멈추지 않는 병에 걸렸어요. 사람들에게 전염되는 병은 아니지만 몸에서 피가 나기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 너무 힘들고 불편했어요. 게다가 당시의 율법에는 피가 흐르는 사람은 부정하다라고 하는 깨끗하지 못하다는 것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배척받으면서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되었고 마치 격리가 된 것처럼 살아가야만 했어요.
그런 그녀가 외출하기만 하면 사람들은 대체 어떤 죄를 지었길래 저렇게 벌을 받았나? 부정한 사람이 어딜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여인을 향해서 손가락질했어요. 여인은 외롭고 힘들어서 어떻게든 병을 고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유명한 의사도 찾아가 봤고 많은 의사들을 찾아갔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게다가 의사들을 만나느냐 비싼 돈도 들여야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게 혼자 격리되어 12년이라는 시간 동안을 살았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돼요. 예수님이 오신대. 그분은 병든 사람을 고쳐주신대. 뿐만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귀신도 다 쫓아주신대. 그분을 만나기만 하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대. 여인은 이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라면 나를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도착해보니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람이 너무나 많아서 예수님의 얼굴조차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병을 고쳐주실 예수님을 향하여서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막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손을 뻗어서 간신히 간신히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댔어요. 바로 그 순간 여인은 자신의 병이 없어진 것을 알게 되었어요. 흐르던 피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순간 멈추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옆에 있던 제자들은 사람들이 많아서 밀리다 보니까 누가 대었는지 몰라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찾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손에 옷을 댄 여인의 능력이 나타난 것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숨어있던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그랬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여인을 위로하시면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격리당해서 외롭던 그녀에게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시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혈루병에 걸렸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던 이유는 그만큼 병을 고치기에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간절한 소원을 가졌던 여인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간절한 마음을 위로해 주실 거예요. 마치 혈루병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위로해 주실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힘들 때마다, 아무도 없다고 느껴질 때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